네, 멧돼지 먹다 남은 거를 이래 다시 수거하는 기분이 어때요? 어?
아니, 멧돼지하고 나눠 먹기인데 <laughs> 좀 서러서러하네.
나눠 먹긴데 어때요? 아니, 사람이 멧돼지, 농사는 사람이 짓고 멧돼지가 먹다 남은 찌꺼기를 우리가 사람이 먹게 되었습니다. 와, 정말 이런 세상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. 이렇게. 아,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웃음밖에 안 나와. 네, 이쪽으로 해갖고 멧돼지가 들어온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어디로 들어왔는가 하면은, 네, 이쪽으로 가면은, 네, 이쪽으로 망을 전부 이렇게 다 쳐놨는데, 어디로 들어왔는가 하면은, 자, 멧돼지가 큰 돼지는 이쪽으로 못 들어옵니다. 못 들어오는데, 요 밑에 요쪽으로 요리 들어왔습니다. 요리. 여기 지금 멧돼지 발자국이 요리 보이시죠? 요리하고 조리 망을 다 쳐놨는데, 이 망을 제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아.